칠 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삼차함수 에프엑스 이렇게 생겼겠죠. 에프엑스의 극대값을 구해봐라. x는 영에서 여기가 x가 영인데 극소값이 마이너스 삼이래. 근데 이걸 저, x축 아래를 접어 올렸을 때 그래프랑 y는 삼이라는 그래프의 서로 다른 시, 교점의 개수가 네 개다. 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접어 올려, 접어 올려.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죠. 자, 보겠습니다. 다시. 교점의 개수가 네 개가 되려면 삼차함수가 이렇게 생긴 건데 이게 에프엑스야. 이걸 접어 올려. 접어 올려서 이걸 일단 접어 올려 이렇게. 이것도 접어 올려. 근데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에프엑스의 절대값이지. 이거 y는 삼. 옆으로 쭉 걷을 때 교점이 네 개가 되려면 이게 높이가 같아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자, 요렇게 되면은 자, 이 방정식의 실근이 네 개인 거지. 그죠? 자, 그러면 여기가 영, 마 삼이었다는 거고, 여기가 영. 여기는 음, 여기는 극대값인데 뭐 얼마인지 몰라. 음. 모르는데 이 y값이 삼이라고 이게. 극대값 삼. 뭐 끝났네? 야, 뭐 이런 문제가 다 있죠? 이게 에프엑스 아닙니까 이게? 에프엑스의 극대값 물어보는 거 아니야? 삼. 사 번.